비트코인 성님이 어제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여줬어요. 어, 자, 이 하락을 어, 저는 어느 정도 예측을 했다고 말해도 되죠? 숏 잡은 것까지 이틀 전에 영상을 올렸으니까. 자, 그 근거에 대해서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 거고, 제가 봤던 프랙탈이 있거든요. 어, 일단 프랙탈이라는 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완벽하게 일치하는 걸 찾는 게 아니에요. 완벽하게 일치하는 건 없어. 어? 그렇게 하면 찾을 수가 없고 대충 느낌을 봐야 돼요. 느낌. 왜냐면 큰 틀, 대충 큰 틀에서 비슷하게 움직이면, 그러니까 세력의 그 무빙이 비슷하면은 그에 맞게 대중들의 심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어, 그걸 보시면 되는데, 이 상승을 요 상승이라고 치고 옆으로 횡보, 옆으로 횡보, 그리고 요런, 요런 식의 모양, 요런 식의 모양, 그리고 전 이 상승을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고, 내려왔죠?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내려왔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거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거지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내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왜 어거지로 보일 수 있냐면은 남들 입장에서는 어, 이 부분 다르잖아, 이 부분 다르잖아 이럴 수 있는데 모든 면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어? 모든 면이 똑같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냥 큰 틀이 비슷하면은 프랙탈이라고 봐야 되는 이유가 세력의 의도가 똑같다 이거야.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뭔 말인지. 세력의 의도가 여기와 여기가 똑같아요. 그래서 차트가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어. 아, 여기 왜 생략해 뭐 이러면 안 돼요. 자, 근데 이 다음에 뭔 차례냐면은 이 고점을, 전고점을 넘기는 이런 진짜 이상했어요. 개지랄 무빙이라고 하죠, 제가. 개지랄 무빙이 여기서 나왔어. 자, 그럼 여기서 개지랄 무빙이 나와줘야 돼요. 그쵸? 프랙탈이 그대로 간다면 얘처럼 얘를 넘기는 요런 상승이 나와야겠죠? 그럼 프랙탈을 보고 있던 사람들은 요런 걸 기대했을 거야. 근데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게 왜 안 나오냐면은 요러한 상승을 여기서 보여줄 이유가 없어. 왜냐면 올릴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잘 들으세요. 여기서 얘가 이제 올라갈 의도였으면, 어? 마켓 메이커들이 이 물량을 여기서 위로 쏠 계획이었다면 프랙탈을 깨고 올라가는 거겠죠? 왜냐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그래서 올라가는 경우에도 프랙탈이 깨지고 올라가요. 자, 근데 내려간다면? 내려간다면 이걸 굳이 여기까지 왔다가 프랙탈대로 내려갈 이유가 있을까요? 프랙탈을 눈치 까고 숏을 같이 칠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여러 번을 시도해줬어요. 위로 상방 돌파를 여러 번 시도해줬거든요, 이때.
근데 그게 실패하니까 여기서 대중들의 실망 매물이 나오고 꼬꾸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는데 여기서는 올라갈 거면은 뭐 그냥 바로 갔어야 되는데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선 올라갔다 내려왔지만 그 프랙탈을 깨고 굳이 내릴 거기 때문에 여기선 올라갔다가 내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바로 떼구르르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그 하락이 그냥 여기서 나와버린 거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지와 저항을 믿지 말라, 지지 저항을 다 깬다, 뭐 이런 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차티스트를 무시하는 사람도 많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자, 이게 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여기 입장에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에 오면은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것 같잖아. 근데 더 내려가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만약에 세력이 올릴 의도였다고 쳐봅시다. 올릴 의도였다고 치면 여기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 매집이 이루어졌을 건데 이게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이 구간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걸 다시 이렇게 유턴시켜? 그럼 이게 제가 말했던 동선 낭비인 거예요. 이게 여기까지 왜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다시 왜 올라가? 이게 동선 낭비인 거예요. 왜냐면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을 했고, 그럼 이걸 위로 끌어올려서 이제 위로 가야 되는데 오십 케이 근처로 가야 되는데 이걸 열로 왜 데리고 오냐고. 어? 일로 왜 데리고 와? 그 사람들이 많이 이런 말 많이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제 개미들이 탈 자리를 안 준다. 세력들은 개미들이 탈 자리를 안 준다며. 근데 여길 왜 내려오냐고. 어? 여길 왜 내려와? 이러고 가? 이게 동선 낭비인 거예요. 이렇게 간다면은. 그 말은 즉슨 뭐냐면 얘가 어, 여기까지 내려왔네? 그럼 여기서 횡보했다가 여기까지 올라간 것은 결국 뭐다? 내리기 위한 커버링이었던 거지, 이게 세력들의 물량 매집이 이루어진 다음에 이걸 위로 돌려가지고 고점에서 매도할 무빙이 아니었다라는 거야. 결국에 여기가 없다고 쳤을 때 사람들이 여기 보고 어, 세력들이 샀다, 올라간다, 어, 나도 살래, 여기서 나도 팔래 라고 이걸 기대한다고. 근데 그냥 커버링이었던 거지. 그걸 저는 여기 프랙탈을 보고 눈치를 깠던 거고, 하락을. 그리고 여기서 눈치를 못 깠던 분들이어도 여기서 눈치를 깠었어야 된다는 거지. 이게 이미 이 구간에 오면 아, 상승 다 먹다 라고 생각을 하셨어야 된다는 거죠. 더 내리기 위해서 여기를 오는 거예요. 올리, 여기서 커브를 틀 수가 없어. 그냥 여기는 쉬어간 거야, 커버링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를 온 이상 얘가 더 내려가는 건 당연한 거다. 자, 근데 여기를 잘 그어보면은 여기 매물대에서는 이 선이 몸통을 침범 안 했어. 어? 이 몸통이 침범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상방이 가능한 거야. 근데 이게 만약에 요 매물대가 여기까지 왔다고 쳐봅시다. 그럼 전 여기서 롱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 하락 봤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근데 요 매물대 위에 있기 때문에, 야, 이 초지능아, 여기 몸통 있잖아 하지 마시고, 어, 그러니까 요 정도는 애교로 봐주시고, 그러니까 요 매물대가 이렇게 같은 비슷한 구간에 있을 경우에 다시 올라간다고 보기가 힘들다. 왜냐면 여기서의 그러면 세력이 매집을 의도했다는 것이면은, 음? 더 갈 거면은 세력이 여기서 매집을 했다는 것이면 당연히 여기를 안 오고 개미들이 여기서 탈 테니까 여기서 멈췄다가 바로 갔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한 번 더 갈 거면은 여기서 멈췄어야지. 내려온다 쳐도 여기서 멈추고 또 갔어야지. 아니면 그냥 바로 가든가. 근데 이게 여기까지 왔다? 그러니까 더 빠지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 뚫렸네? 더 빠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쉬워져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되게 무서운 이유가 더 빠져가지고 만약에 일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횡보를 쳐요. 자, 그럼 제가 뭐라 그랬죠? 이게 다시 이렇게 위로 간다고? 이게 동선 낭비라고. 어? 이게 동선 낭비야. 여기를 오면은 이렇게 내려, 내려가요. 이렇게. 응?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어. 자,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무조건 내려간다는 게 아니라 여기와 같은 이유로 여기 살짝 위에 있으니까 올라갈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거랑 같은 원리로 여기서 횡보를 이 위에서 이렇게 해주면 상승이 가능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진짜 여러분들한테 내가 단타를 치는 이유가 우리 개미 새끼들은 단기 방향만 탁탁 치고 빠져야 돼요. 우리의 주적인 세력 성님들, 거래소 성님들의 돈을 소매치기 하듯이 탁탁 먹고 빠지는 거야, 단타로. 아니 초지능 이 새끼야, 여기서 횡보하면 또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고? 그게 뭔 소리야? 이런 의문이 들면 안 돼. 그럼 당신은 코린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뚫렸으니까 더 내려온 거지. 여기에서 열로 오면은 더 내려간다. 근데 여기가 안 뚫리고 위에서 놀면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긴 하다. 그러니까 여기는 무효가 되는 거야. 여기서 말했던 거는. 뭔 말인지 이게 이해가 되시나? 여기서 올 수 있다. 그러나 얘가 여기까지 빠져서 여기 올 경우 내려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예요. 여기서 횡보를 해주면. 근데 십 퍼센트는 뭐냐? 예를 들어서 얘가 와가지고 여기서 놀다가 올라가면 너무 동선 낭비라서 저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다가 여기서 비트코인 is my life 뭐 이랬어. 아, 그럼 올라가겠죠 당연히. 그거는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거 우리 개미 새끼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is my friend 트위터 썼어 일론 머스크가.
아, 그럼 올라가겠죠. 그거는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최대한 상식적으로 차트를 봐야 된다. 응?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가 오늘 말한 거 어마어마한 촛불통이에요. 촛불통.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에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도 제가 하락 계속 맞춰드린 거 기억나시죠? 난 여기서도 하락을 계속 봤었어. 그게 이유도 간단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매물대가 있죠? 여기에 왜 와, 얘가? 자, 이 큰 하락에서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마켓 메이커가 여기서 매집을 한 다음에, 어? 이 하락에 매집을 강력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와리가리 치고 올라가서 이 이상을 노리고 있어요. 만약에 타겟가가 이 이상이에요. 여기서부터 유턴을 해서 일로 틀 거야. 그럼 여기를 안 오죠. 여기를 오고 이렇게 가면은 동선 낭비니까. 그니까 내려갈 의도인 거야. 어? 마켓 메이커의 의도는 이거를 상승시킬 생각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하고 여기 M자 탈모 만들고 또 내려오고 여기 매물대를 왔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세력이 올릴 생각이었다면 여기서 매집을 했을 텐데, 어? 매집을 하고 올릴 생각이었다면 다시 매집 구간을 안 와주죠. 개미들이 탈 텐데. 그러니까 더 빠지는 거야. 자, 지금 이 상황이 지금이랑 비슷해요. 자, 이 구간하고 여기 M자 탈모하고 요 구간 그리고 빠졌죠. 요 구간하고 M자 탈모하고 요 구간 또 빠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 하락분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비슷한 뭐 프랙탈이라고 하면 억지스러울 수 있는데 어, 세력의 의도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세력의 의도가. 그래서 비스무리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프랙탈의 원리고. 다만 여기서의 상승이 뭐냐면 얘는 이 구간에 왔기 때문에 바로 빠진 거고, 어, 이놈은 이 매물대보다 살짝 위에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했다는 거지. 그에 맞게 대중들의 심리와 그런 영향들이 끼쳐가지고 어, 뭐 프랙탈 영향도 있고 이전에 뭐 앞전에 프랙탈 영향도 있고 해서 커버링을 만든 다음에 내린다. 그래서 이 하락분은 저는 이 하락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되게 오락가락하는 무빙을 보여줄 거예요. 이 구간에서 요 매물대를, 어, 이 오락가락 구간을 이 위에서 형성을 해준다면은 살짝 침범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그으면은, 예, 차티스트 성님들, 차트 섹서 성님들이 어, 좋아하는 그런 추세선이 형성이 되고, 이런 식으로 당연히 어, 다시 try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를 온다면 다시 올라가는 것은 너무나 동선 낭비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보겠다. 어, 그리고 이건 제가 실친들 친목방인데 제가 어제 오후 열 시 십사 분에 비트 전재산 풀 숏 삼십팔 케이 안 가면 자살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고, 어, 제 텔레그램 친목방을 보시면 여기서도 이미 미리 언지를 줬습니다. 예, referral, 어, 그냥 지구 끝까지 쇼 쳐서 돈 벌어야겠다. 삼 케이까지 쇼 친다. 아니, 물론 삼 케이는 농담이에요. 삼 케이를 진짜 믿진 마시고. 어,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 여기서도 내가 사십오 케이를 변곡으로 시즌 종료를 얘기했었고, 그걸 보여주면서 여기서 또 말했었고요. 여기선 빙하기를 말했었고요. 이틀 전에는 쇼 잡은 걸 보여줬어요. 영상 네 개 연속으로, 관점을 말한 영상 네 개 연속으로 난 숏만 말했는데 댓글에 무슨 나한테 위아래 둘 다 말한다느니, 어? 무슨 코딱지만큼 올라갔더니 어떤 새끼는 나한테, 어떤 저지능 성님께서는 내가 뭐 빙하기 말했더니 요거 올라간 거 가지고 나한테 댓글을 또 몇 명이 뒤지게 달더라고. 응 떡상, 응 떡상, 대가리 터졌겠네 이 새끼 막 이러면서 온갖 쌉소리를 미친 듯이 하더라고. 그 사람들 지금 여기서 사망하셨어요. 어, 쌤통이지 뭐. 나한테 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어. 좀 심한 애들은 제가 차단을 했어요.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원리를 일봉상에서 똑같이 적용을 해도 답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요 와리가리 구간 있죠? 이 와리가리 구간 여기까지 안 왔어 지금. 만약에 왔으면 그냥 전재산 풀숏이야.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지금 이 위에서 와리가리를 치려고 하고 있어요. 이 와리가리를 치면 내가 뭐라 그랬죠? 올라갈 수 있다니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왜 초지능 이 새끼야 말 바꿔, 이게 아니고 나는 단타만 치는 사람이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어마어마한 팁을 제가 공개해드린 거예요. 여기서 와리가리를 치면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애초에 매매는, 트레이딩은 무조건 올라가기만 한다, 내려가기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바보고, 그 사람은 한강 제일 먼저 가요, 일빠따로. 자, 근데 얘가 만약에 이번 하락에 여기까지 와버려요. 그리고 와리가리를 여기서 치네? 그럼 여기라고, 목적지가.